안녕하세요, 짬뽕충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이었는데 제가 가보고 싶은 식당이 있어서 함평을 찾아왔는데 여기 해태식당이라고 있습니다. 계란 지단이 들어가는 짬뽕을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주머니를 만났더니 아주머니가 이제 더 이상 영업을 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찾았습니다. 여기는 함평 5일장, 함평 터미널에서 조금만 더 가면 위치해 있는 곳인데 여기 소라식당이라고 두부가 들어간 특이한 국밥이 있어서 방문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국밥이 짬뽕밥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거고요. 위쪽에서 짬뽕밥이라고 불리는 것을 이쪽 광주 전남에서는 짬뽕밥이 아닌 국밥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또 짬뽕이랑 국밥을 같이 하는 식당도 있습니다. 가게 내부인데요. 점심시간이 지나서 손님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배달 전화도 계속 오고 손님들도 뜨문뜨문 계속 방문을 하시더라고요. 이 집은 딱 봐도 외지인보다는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식당인 것 같습니다. 원산지 표지판인데 오징어는 중국산이고 어떤 음식에 사용하는지도 디테일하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메뉴판인데 제가 주문한 국밥은 6,000원이고요. 메뉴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있을 메뉴들은 다 있네요. 제가 주문한 소라식당 짬뽕 국밥 나왔습니다. 가격은 6,000원이고요. 일단 계란이 잘 풀어져 있는 국밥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부가 보이죠? 일단 내용물이 푸짐하게 보이는 짬뽕 국밥은 아닙니다. 근데 딱 국밥이 테이블에 나오는 순간 참기름 향이 코를 딱 자극합니다. 고소한 맛이 있잖아요. 그게 뭔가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짬뽕 국밥이었습니다. 내용물이 그렇게 푸짐하다라고 느껴지진 않은데 또 이렇게 숟가락으로 뒤적뒤적 하니까 두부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 오징어하고 돼지고기도 제법 들어가 있습니다. 뭐랄까 약간 찌개 같은 느낌도 듭니다. 늘 그렇듯 국물부터 먼저 먹어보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기름 때문에 고소하면서도 깔끔한 국물입니다. 계란이 풀어져 있었는데도 국물이 상당히 깔끔했습니다. 이 집은 검색을 해보니까 연세가 좀 있으신 여자 사장님께서 주방에서 웍을 잡으시고 자녀분들이 같이 함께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1985년에 현재 사장님께서 오픈한 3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함평의 중국집입니다. 그렇다는 말이고요. 아무튼 밥을 말아버리니까 양이 상당해 보입니다. 오징어와 돼지고기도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넉넉히 들어가 있는 편이고, 제가 오징어도 엄청 좋아하지만 두부가 많이 들어가서 저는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두부도 정말 좋아합니다.
적당히 얼큰하고 간이 과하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끝까지 먹을 수 있는 짬뽕 국밥이고요. 엄청 자극적인 음식만 찾는 분들이 아니라면 아마 여기 소라식당 짬뽕 국밥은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원래 처음에 가려고 했었던 해태식당을 못 가서 아쉽긴 했지만 이 집을 딱 검색했을 때 오징어와 두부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고 아, 이 집 짬뽕 국밥은 제 입맛에 딱 맞을 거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먹었을 때 제 입맛을 딱 만족시켜주는 그런 짬뽕 국밥 한 그릇이었습니다. 이 집은 강한 불맛 나는 볶음밥도 맛있다고 하는데 혹시나 다음에 가면 볶음밥도 같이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아무튼 가려고 했던 식당이 문을 닫아서 대타로 갔던 식당인데 맛있게 잘 먹었던 옛날 짬뽕 국밥 한 그릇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